공일이육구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모나리자입니다. 모나리자, 은, 는 동사는 화장지 제조와 판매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천구백칠십칠 년 시월 이십팔일에 설립되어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상장되어 유가증권 시장에서 매매가 개시됨. 동사가 영위하는 목적 사업으로는 화장지 제조 판매업, 지류 제조 판매업, 일용 잡화 판매업, 위생용품 제조 및 판매업 등이 있음. 제지산업은 고도의 기술 및 설비 투자를 요하는 자본집약적 장치산업임. 종이 사용 분야에 따라 문화용지, 산업용지, 위생용지, 특수지 등으로 구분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화장지 및 위생용지 제조 및 유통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서울시 동작구 보라매로에 본사를 두고 있음. 대시 주요 제품은 두루마리 화장지와 미용 티슈, 화장지 원지 등이며 국내 화장지 시장에서 양호한 브랜드 인지도를 확보하고 있음. 대시 위생용지는 생활수준 고급화로 프리미엄 제품 비중이 높아지고 있으며 노령인구 및 복지 예산 증가로 성인용 기저귀 수요는 점차 확대될 것으로 예상됨. 재무 대시 화장실용, 위생용 프리미엄 두루마리 및 미용 티슈 판매가 증가한 가운데 판가 상승, 원지 판매 증가 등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증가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원가 구조 저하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영업외 수지 저하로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순이익률도 하락. 대시 민간 소비 회복과 화장지 시장에서 안정적인 브랜드 인지도를 기반으로 화장지, 미용 티슈 판매 증가가 기대되며 마스크, 성인용 기저귀 판매도 증가하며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기준 장마감 모나리자의 시가총액은 천육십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모나리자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팔백십삼 위입니다. 모나리자의 상장 주식수는 삼천육백오십칠만 천이백오십오 주입니다.
모나리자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모나리자의 피이알은 사십오 점 사칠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마이너스 십육 점 삼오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사십사 점 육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육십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이천백이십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삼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육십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삼칠 배, 이천백이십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칠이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구십삼 번지억 원, 삼십사억 원, 이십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칠십구 번지억 원, 삼십삼억 원, 이십삼억 원입니다. 모나리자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십육 번지 공공 퍼센트 사인이고 유보율은 이백구십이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칠십일 점 사구이며 전일 대비해서 구 점 팔삼 더하기 영 점 삼팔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구백삼 점 팔사이며 전일 대비해서 구 점 오구 더하기 일 점 공칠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나리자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기준 장